켈투자드!
시작부터 전사가 나오네.
가로시! 아니면 죽음을!
호기심은 죽음만을 불러올 것이다.
자, 이거 아니다, 이거 템포로 놔두자. 얘는 5턴에 단다이스 바로브가 나오면요, 생각보다 이제 대처하기가 좀 어렵거든요. <clears throat> 영농 누르고 일단 은닉품은 없네요. 안 쓰는 거 보니까. 있네. 이제 뽑았네, 오른쪽에서. 자, 렌치 칼리버 차겠죠 이제? 근데 할애는 못 쓰겠는데 이제. 괜찮아요. 어차피 뭐 리노랑 뭐지? 3장 못 쓰는 거니까 이거는. 바로 뽑았네.
가둘 영웅이 또 하나 있구나.
바로 침묵. 올빼미를 쓰네. 와. 아, 이거 스웩을 넣어야 되나?
와서 오늘 운세를 확인해봐.
아, 이렇게 갑시다. 칼날 폭풍 하나. 자, 두 장 들어갔고. 벌써 뽑았네? 야, 이제 폭탄 잘 뽑네. 와, 이제 다 뽑았어?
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.
아, 안 좋은데. 다음 턴에 요걸로 도발 뽑고 요걸로 빙결을 써야겠다. 동결. 마법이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마법 8개거든요? 마법이 지금 되게 있는 게.
어우, 야, 빡센데? 폭탄을 다 뽑아가지고 지금 한 개 들어가 있거든요? 그래서 하이랜드는 발동을 하는데, 어우, 안되겠다, 이거는. 도발 뽑고. 이게 도발이 없네.
바지를 찢어주마.
보장하죠.
이게 도발이 안 나오네. 방패 올리기. 그리고 렌치 칼리버. 한 장 뽑으면 끝이네, 이제. 동결, 동결, 동결. 동결, 동결. 무조건 동결.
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.
무조건 동결. 오케이.
거기까지.
설마 여기에 돌진 같은 게 있진 않겠지, 설마?
누군가는 선봉에 서야지.
어우야. 이거를? 왜 굳이 해적 내고 쓰지? 나이스. 와, 씨. 야.